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10월 30일 목요일 인사드립니다. 예쁜 품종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중투화 소심 벽계수입니다. 두 번째 종자 예쁜 입변 사피입니다. 세 번째 색감 예쁜 중투화 소심입니다. 네 번째 화려한 금계열 만물상입니다. 다섯 번째 대물급 산반 단엽입니다. 여섯 번째 산반 중투호입니다. 일곱 번째 호피반 옥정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청옥산 종자목입니다. 아홉 번째 세력 좋은 송정입니다. 열 번째 전종무지 종자목입니다. 중투와 소심 벽계수입니다. 세촉에 꽃일경 달았습니다. 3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은 0.8 정도 나옵니다. 촉수 먼저 보겠습니다. 꽃 일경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한쪽, 두 쪽, 세 촉 이렇게 확인됩니다. 뒤쪽에 두 개 이렇게 잎장 하나 있는 벌브, 그리고 뒤쪽에 촉은 그냥 서비스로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 촉에 꽃 일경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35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워낙 색 대비가 고른 색 대비가 특징인 난초입니다. 거기에다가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귀한 품종입니다. 벽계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촉에 이렇게 예쁜 꽃 달았으니까 올해 전시회 출품은 좀 안되겠지만 꽃 보는 재미로 그렇게 한번 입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뒤쪽 두 촉 제외하고 나머지 촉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크게 다친 데 없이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기 때문에 촉수 늘려 가시면서 충분히 작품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투 무늬도 아주 매력적이게 잘 나온 데다가 꽃이 워낙 색 대비가 화려하다 보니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난초입니다. 벽계수 종자 찾으셨다면 또는 중투와 소심 좋아하신다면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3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뒤쪽에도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있고 앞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 개수도 충분히 좋습니다. 탄력 받아가면서 대주로 만들어 보십시오. 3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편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짱짱하고 좋은 종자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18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9cm 이상, 잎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잘 키우시면 장단엽성에 다가갈 수 있는 아주 멋진 품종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잘 오갔습니다. 깊은 골로 이렇게 잘 오은 모습 봐주시고요. 사피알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 입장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워낙 예쁘게 잘 생겼기 때문에 연 모양이 예쁘게 잘 생겼기 때문에 촉수 늘려갔으면서 대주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충분히 나오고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인데 조금 밑따라서 올리긴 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좋은 엽육이 아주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힘이 받쳐주는 느낌이 좋은 그런 품종이니까 탄력 받아 가시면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으로 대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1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와 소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보시는 그대로 이렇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어립니다. 그래서 세 촉에 신화 하나지만 좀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말 그대로 종자목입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8cm 이상, 잎폭은 0.4 정도 됩니다. 작은 작지만 촉수가 또 3촉이나 되네요. 탄력을 아직까지 좀 붙이지 못했지만 촉수에 기대어 탄력이 좀 붙어보길 그렇게 좀 한번 바라봅니다. 신화 올린 모습 봐주시고요. 뿌리 길이 개수 보겠습니다. 충분합니다. 새뿌리도 나고 뿌리 길이 개수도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쁜 중투화 소심입니다. 워낙 꽃은 예쁜데 제대로 아직까지 대우는 받지 못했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습니다. 어느 순간 예면같이 그렇게 따라다니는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입실하셔서 종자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8에 0.4로 나옵니다. 세촉의 신화 하나 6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만물상 소개해 드립니다. 금계열, 워낙 화려한 금계열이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매니아층이 많은 것 같습니다. 금계 좋아하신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금계열이 그래도 계속 인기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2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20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작도 좋습니다. 그리고 크게 뭐 상처는 없지만 뒷대 쪽의 입장에 이렇게 끝이 조금 탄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점 한두 군데 외에는 상처 없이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모촉은 무늬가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도 색감도 아주 예쁘게 색 대비도 이렇게 잘 나왔는데 전진 쪽은 조금 조금 한숨 고르고 있는 느낌입니다. 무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무늬 잘 나왔습니다. 입장마다 무늬가 잘 나왔는데 모촉만큼 조금 화려하지 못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그래도 또 신화를 하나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신화 쪽에서는 엉축했던 무늬들이 훨씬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신화 모습 확인해 주시고요. 좀 밑다른 감은 있습니다. 이 모습까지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는 또 충분히 나옵니다. 타나 있는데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뒤쪽까지 뿌리 개수는 또 충분히 이렇게 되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생장점 살아나면서 제자리 잡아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게다가 벌브 잘 여물어서 충분히 세력 받쳐가면서 무늬 예쁘게 빠지면 빠른 속도로 작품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만물상입니다. 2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산반 단엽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깔끔하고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새촉입니다. 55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10 정도 나오고 잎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신화 포함 이렇게 새촉으로 가겠습니다. 촉수 먼저 봐주시고요. 전진 쪽에는 아주 무늬가 이렇게 산반 무늬가 예쁘게 끝으로 잘 확인이 될 정도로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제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한 모습입니다. 봐주시고요. 안쪽으로 아주 멋진 거치와 그리고 라사지 거치 이렇게 확인해 드립니다. 안쪽으로 라사지 그리고 잎 가장자리로 거치가 아주 매력적이면서 산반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조금 소멸이 됩니다. 소멸이 되지만 완전한 소멸은 되지 않지만 모촉입니다. 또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이 정도로 조금씩 소멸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잎은 할머니 쪽입니다. 이렇게 차례대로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아주 멋진 산반 단엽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이 정도 무늬와 이 정도 라사지 같으면 멋진 산반 도화 멋지게 한번 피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쫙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정말 예쁜 종자입니다. 산반 도화 멋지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도 좋습니다. 새촉입니다. 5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나면서 제 뿌리 다 가지고 있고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뿌리 길이 개수가 다 좋은데다가 목대 잘 여물면서 잘 커왔습니다. 그래서 세력 금방 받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종자로 입실하셔서 꽃 멋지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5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 예쁩니다. 산반중 투호로 소개해드립니다. 두촉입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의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뒤쪽은 무늬가 별로 없습니다. 약간의 반성기에서 아주 무늬 없이 아주 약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발전을 하면서 이렇게 멋진 무늬를 뽑아냈습니다. 무늬 한번 봐주시고요. 산반 중투호로 이렇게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무늬가 워낙 매력적이기 때문에 내년 신화 한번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 보시면서 발전해가는 모습 보시면서 내년 신화 한번 예쁘게 뽑아보십시오. 크게 상처는 없지만 입에 이렇게 햇빛장애 같은 상처가 있긴 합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깔끔합니다. 뿌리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지금 현재 4가닥입니다. 4가닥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뒤쪽 뿌리가 아직까지 앞쪽으로 양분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모습 봐주시고요. 자마 달리해서 새롭게 촉수 올리면서 뿌리 형성이 되게 그렇게 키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피반 옥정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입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은 0.5 정도 나옵니다. 개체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자주 볼 수는 없는 품종이지만 색 대비가 아주 명확해서 또 좋아하시는 분이 많은 아주 멋진 명명품입니다. 호피반 색 대비 한번 봐주시고요. 무늬가 이렇게 아주 명확하게 구분이 되면서 예쁘게 작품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호피반 좋아하신다면 입실하셔서 좋은 명명품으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촉수 내촉이지만 좀 어립니다. 어려서 말 그대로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뒤쪽은 입장 세상인데 이렇게 잘려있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상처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좀 어리지만 종자로 확보해 보십시오. 종자 확보해 보셔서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 가겠습니다. 탄화가 좀 있습니다. 그래도 물러지거나 그렇진 않았고 다시 생장점이 또 살아나면서 뿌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까지 충분히 봐주시고요. 개체수 많지 않을 때 멋진 품종으로 입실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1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청옥산 소개해드립니다. 사피 청옥산 내촉 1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의 폭은 0.5 정도 나옵니다.
무늬도 예쁘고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촉수도 내 쪽으로 아주 좋은데 중간중간 상처들이 좀 있습니다. 가장 뒷대 한번 봐주시고요. 이런 햇빛 장애 같은 상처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한 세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드리니까 꼭 보시고 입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무늬도 워낙 잘 나왔고 전체적으로는 깔끔해 보이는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충분하고 깔끔하게 잘 키워졌으니까 청옥산 혹시 종자 찾으신다면 저렴한 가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지금 현재 촉수가 받쳐주기 때문에 탄력은 빨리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옥산 소개해드립니다. 내촉 17에 0.5의 잎폭입니다. 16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송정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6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20 이상, 잎폭은 1까지 나옵니다. 작은 작 크기나 뭐 세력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최고의 송정 색감 그대로를 아주 멋지게 잘 뽑아냈습니다. 작도 좋고 색감도 좋은데 이렇게 잎장에 점깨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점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 부분 꼭 봐주시고요. 크게 많지는 않은데 한 잎장 하나에 한두 군데씩 정도씩 이렇게 있는 잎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건 전진 쪽인데 그래도 전진 쪽은 조금 덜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전진 쪽은 좀 덜한데 뭐 촉이 조금 이렇게 예쁘지 않게 조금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잎장마다 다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몇 장 정도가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봐주시고요. 그리고 모촉의 잎장 끝이 이렇게 타가 있는 부분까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 또 작 상태도 워낙 좋습니다. 20에 1의 폭입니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또 여러분께 종자 하시라고 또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양쪽 전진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모촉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전진을 올린 상태입니다. 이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보겠습니다. 전진 쪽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새뿌리가 나고 그리고 자마가 또 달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충분히 나중에 분촉하시기에 문제없을 정도로 나고 있고 자마 달아 올리는 모습 봐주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진입니다. 새뿌리 나면서 또 자마를 또 하나 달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키우시고 분촉하십시오. 분촉하셔서 종자 따로따로 받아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종자라도 세력 빠져있는 종자는 또 작게 달리지만 이렇게 세력 좋은 종자는 빨리 자리를 잡습니다. 그 모습 생각하시면서 입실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종자 늘리실 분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한번 더 소개해 드립니다. 양쪽 전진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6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천종 소개해드립니다. 전진입니다. 전진으로 한쪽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2cm 정도 나옵니다. 잎폭이 1 정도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좀 잘 휘었습니다. 잘 휘었습니다. 잘 휘은 천종 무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운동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한쪽에 13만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방향은, 난초의 방향은 햇빛에 따라 좀 움직입니다. 아마 햇빛 방향이 한 군데로 계속 좀 강하게 그렇게 가면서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 햇빛 방향이 좀 달라졌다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서 종자 하시겠다 하시는 분한테는 크게 무리 되지 않고 햇빛 방향만 좀 더 잘 잡아주면 신화 잘 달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한쪽 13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조금 못생겨서 좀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니까 입실하셔서 종자 한번 삼아 보십시오. 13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